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일 년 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새색시인데요. 보통은 결혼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신혼부부라면 알콩달콩 정말 사랑의 온도가 뜨거울 텐데 저희는 그런 사람들처럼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저도 회사를 다니고는 있지만 저희 남편은 자그마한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저희 남편이 저와 결혼하고 나서 일이 너무 바빠져 결혼 생활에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일이 너무 바빠서 그런지 신혼부부이지만 얼굴 한번 보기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 이 남자가 나와 결혼한 건지 아니면 일과 결혼한 건지 모를 정도였고, 그러다 보니 저는 점점 결혼 생활에 불만이 쌓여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남아있던 사랑마저도 차갑게 식어만 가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남편을 볼 때마다 불만을 말했고 자연스럽게 다툼도 많아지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남편은 바뀌려 하지 않았고 저는 점점 더 외로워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외로움을 앓고 있던 시기에 정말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친구에게 연락이 온 것이었는데요. 그 친구는 학창시절 저를 좋아해 주었던 남자였습니다. 어떻게 지내냐 이야기를 나누다 자연스럽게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친해지게 된 것이었죠. 그것을 계기로 저는 결혼을 했지만 이 친구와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까맣게도 모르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저는 새로운 사랑을 알콩달콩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하지 못했던 데이트를 그 남자가 대신해 주었고, 그동안 남편에게 느끼지 못했던 사랑을 아낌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남편 몰래 두 달 정도 그 친구와 연애를 했는데요. 그러다 어느 날 죄책감이 몰려오기도 하고 슬슬 연애가 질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남자는 짧은 연애에 이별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으려 했지만 저는 그런 남자를 뒤로하고 쿨하게 헤어졌습니다. 이별을 하고 저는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마음에 정말 홀가분하게 집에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이게 어찌된 영문인지 그날따라 남편이 집에 일찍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니 저는 너무 반가웠는데요. 하지만 남편은 저를 반겨주지 않았고 제가 남편 몰래 개설했던 인스타그램의 사진들을 들이밀며 제가 바람피우고 있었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더라고요. 도대체 어찌된 일이냐며 저에게 진실을 요구했지만 저는 그동안 저와 대화하려 하지 않았던 남편에게 별다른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남편은 그동안 자신이 미안했다며 오히려 저에게 사과를 하는 거지 뭐예요. 자신이 그동안 소홀했다면서 지금이라도 돌아오라고 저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 남편. 그런 바보 같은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엄청나게 죄책감이 밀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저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 남편에게 저는 다시 돌아갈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온전히 제 잘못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가정에 충실하라고 이야기할 테지만 밀려오는 죄책감에 저는 그럴 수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그동안 미안했다면서 사과하고는 집을 뛰쳐나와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친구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그렇게 며칠 친구 집에서 생활했는데요. 그렇게 친구는 힘들어하는 저와 함께 매일 곁에서 술을 마셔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쉽게 정신 차리지 못했고 그러다 어느 날 회사 거래처에서 우연히 어떤 남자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 때문에 만났지만 이상하게 이 남자와 대화를 하고 있으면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고 그 남자분 역시 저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락처까지 주고받게 되었고 그 후 전화 통화하며 문자하며 가깝게 지냈습니다. 회사에서 힘들었던 사소한 일부터 시작해서 많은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회사에서 힘들었다고 하소연을 하면 그 남자는 드라이브하자며 퇴근 후 저를 데리러 와주는 호의를 베풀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저도 점점 그 남자에게 호감을 느끼게 된 것이었죠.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 하며 느낌 있는 호텔 하며 얼마나 젠틀하고 멋있었는지. 그래서 저는 그 남자에게 빠지게 되었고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연애를 하면서 저는 제가 결혼했다는 사실도 알렸지만 남자는 괜찮다며 어차피 이혼할 거 아니냐면서 저를 품어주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남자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어 집으로 들어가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몇 달 만에 집에 들어와 이혼을 요구하는 저를 보고는 남편은 포기했는지 알겠다며 순순히 이혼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사실 그 전에 몇 번 남편에게 연락이 왔었고 남편은 저에게 자신이 다 잘못했다고 그동안 미안했다면서 제발 돌아와 달라고 애원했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점점 더 남편에게서 멀어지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를 보고 지금 만나는 이 남자는 고맙다면서 저에게 더 헌신하고 잘하겠다 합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얹어서 저와 함께 미래를 꿈꾸자는 약속도 해주었는데요. 저도 그런 남자를 보고 믿음이 생겨 당연히 좋다, 결혼하자 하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남자는 결혼 준비는커녕 그 이후로 결혼에 대해서 한마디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남자와 다툼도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정말 우연히도 그 남자의 진실에 대해서 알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결혼을 미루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한 번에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남자는 저처럼 결혼한 유부남이었던 거지 뭐예요. 이 남자 역시도 저와 상황은 피차일반이었고 아내에게 이혼을 말하고 있었지만 쉽사리 이루어지지는 않았던 것이었죠. 뿐만 아니라 이 남자는 딸린 애까지 두 명이나 있었고 그러다 보니 아내는 쉽게 이혼을 해주려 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실을 알고도 저는 이 남자를 포기할 수 없었고 그래서 내가 나서야겠다 싶어 그 남자의 아내를 직접 만나 이혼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말과는 다르게 여자는 너무나 흔쾌히 이혼하겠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여자는 저에게 조언 하나 해주었습니다. 그 남자 조심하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귓등으로도 들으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콧방귀까지 뀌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그 여자는 저더러 괜찮냐면서 어떻게 그런 놈이 남자로 보이냐고 한심하다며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모든 것을 마무리하고 이 남자에게 헌신하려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와는 다르게 남자는 똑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다정한 것만 같았던 이 남자는 저에게 잦은 폭력과 폭언을 일삼았고 밖에서는 술과 여자를 만나며 바람을 피우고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남자의 전 와이프가 왜 그렇게까지 쉽게 이혼을 해주었는지 그제서야 알았고 정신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남자의 전 와이프가 말해주었던 이야기들이 그제서야 떠올랐고 저는 도대체 내가 무슨 짓을 저질러 버린 것인지 하며 후회를 일삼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남자에게 올인했던 저는 어떻게 해서든 이 남자를 바로잡아야겠다 싶어 가진 노력을 해보았지만 뜻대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남자의 전 와이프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지 생각하게 되었고 지금 또 이 남자에게 놀아나고 있을 다른 여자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쓰러졌습니다. 저 또한 이런 저 때문에 힘들어했을 전 남편이 다시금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미안하다며 연락을 취해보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전 남편은 다른 여자와 재혼해 저와의 생활은 잊었는지 해맑게 웃으면서 찍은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더군요. 그래서 저는 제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 반성하고 이게 다 내 업보겠거니 하며 전 남편을 포기하고 행복을 빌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께 힘들다고 기대려 해보았지만 부모님은 더 이상 저 같은 자식은 필요 없다면서 그리고 네가 어떻게 사람이냐 하시면서 저를 피했고 그런 저는 기댈 곳 하나 없이 외로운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잘못한 일은 분명했지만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정말 시간을 돌리고 싶을 뿐입니다. 정말 그때로 돌아간다면 이 같은 실수를 절대 반복하지 않을 텐데 하면서 후회가 되네요. 하지만 시간을 되돌린다는 것은 불가능하니 어쩔 수 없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제 심정에 대해서 알아주었으면 싶어 이렇게 사연을 남겼습니다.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